코 쪽에 껍질이 일어나고 하도 SNS 광고에 진짜 오만 짓을 다해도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준 다음 아모레 숨꿀템으로 필수템입니다. 투명하게 맑아 피부가 맨질맨질. 지금 요 피부 광 보이시죠?
Hello.
오늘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할 수 있는 초간단 홈케어 관리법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 몇 주 동안 너무 정신없이 바쁘고 잠도 잘 못 자다 보니까 피부가 완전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그냥 만사 다 귀찮아서 1분이라도 빨리 눕고 싶은 거 아시죠? 이제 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 시즌이다 보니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환절기라 화장이 들뜬다 혹은 피부 장벽이 무너진 것 같다 하는 분들은 오늘 제가 하는 방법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지금 세안을 하고 온 상태고요. 민감해진 피부 장벽 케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스킨케어 첫 단계로 발라보겠습니다. 바르는 유산균 퍼셀 픽셀바이옴 원액입니다. 픽셀바이옴은 퍼셀 고유의 기술이라 비피다와 락토바실러스 2종 유산균이 들어간 고농도 원액인데 처음에는 피부에 유산균을 바른다고? 이게 뭐가 좋지? 싶었는데 실제로 자극받은 피부 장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논코메도제닉이라 여드름 피부, 저처럼 민감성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찰랑찰랑 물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정말 물 같은 제형이라 피부에 싹 스며들더라고요. 듬뿍 발라줍니다. 고순도 고기능 제품이라 세안 후 맨얼굴 첫 단계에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환절기만 되면 피부가 엄청 가렵고 예민해지거든요. 거기다 요새 잠도 잘 못 자고 스킨케어를 제대로 안 해주니까 어느 날 화장하고 거울을 보는데 코 쪽에 껍질이 일어나고 베이스가 다 밀리더라고요. 내 인생에 이렇게 베이스가 안 먹는 날이 없었는데 완전 충격 먹고 그때부터 피부에 좋다는 거 이것저것 바르기 시작했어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가 첫 번째로 민감한 피부에도 바를 수 있다는 점, 두 번째로 피부 장벽 케어에 도움을 준다는 점인데요. 지금 제일 필요로 하는 게 피부 장벽 케어였거든요. 일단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피부 결 케어를 하는 게 맞을 것 같더라고요. 이거 바를 때 약간 요구르트 향이 나는데 냄새가 특이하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그다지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받아보면 상자에 용기랑 캡이 따로 있는데 안에 내용물을 변질 없이 유지시킬 수 있는 이중 보호캡으로 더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하도 SNS 광고에 퍼셀이 자주 떠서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후기가 저렇게 많지? 싶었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저는 3, 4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발라줬는데 단기간에 효과가 바로 나타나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래서 다들 퍼셀퍼셀 하는구나 싶었어요. 조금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처럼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덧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얘기하면서 거의 한 3, 4번 정도 덧발라줬는데 이렇게 스킨케어 겉도는 것 없이 피부에 싹 스며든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패드팩을 해줄 건데요. 지금까지 한 7, 8통 비운 제품입니다. 마켓이나 할인할 때 못 사면 원가로는 비싸서 구매를 못하는데 이거 사용하고 안 하고 피부 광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더라고요. 패드가 보시는 것처럼 큼직해서 마음에 들고 이거 붙이고 머리 말리고 빨래하고 진짜 오만 짓을 다 해도 패드가 안 마릅니다. 정말 제가 써본 패드 중에 가장 촉촉한 느낌? 나는 피부가 건조해서 찢어질 것 같다 하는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피부에 물수분을 확 끼얹어줍니다. 저는 이거 붙이고 뷰티 디바이스 부스터 모드 혹은 수분 모드 사용해주는데 오늘은 이걸로 사용해줄게요. 메이크온 스킨 라이트 테라피 3. 제가 그동안 많은 디바이스를 써봤지만 아모레퍼시픽에서 만든 기기는 처음 써봤는데 역시 대기업이다 싶더라고요. 엄청 가볍고 크기가 작아서 팔에 무리가 가지 않더라고요. 저는 바로 수분 모드로 해줬는데 원래 처음 켜면 하얀 불이 깜빡깜빡거리거든요. 이때 피부에 밀착시켜서 3초만 기다리면 현재 내 피부에 어떤 모드가 필요한지 이 기기가 측정해줍니다. 그날그날 원하는 모드를 골라서 케어해줘도 되고 하루에 딱 하나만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피부 측정 후 해당 모드만 사용하시면 되겠죠? 스킨라이트 테라피 3는 수분, 톤업, 탄력, 프로 탄력, 레티놀 이렇게 5가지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저는 톤업이랑 레티놀 모드가 있다는 게 좀 놀랍더라고요. 톤업 모드는 brightening 에너지가 각질을 정돈하고 피부결을 부드럽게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또 레티놀 모드는 LED가 켜지지 않아 레티놀 등 빛에 약한 성분이 함유된 스킨케어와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중에서 수분 톤업 모드는 galvanic 기능으로 기기 뒷면 금속 부분에 손가락이 닿아야지 이렇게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한동안 제가 뷰티 디바이스에 소홀했던 이유가 보통 다른 기기는 5분에서 10분 정도 사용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피곤한 날은 그 5분도 정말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딱 3분만 하면 됩니다. 1분 지날 때마다 알림음이 떠서 저는 이렇게 양볼 1분씩 하고 마지막에 이마, 코, 턱 1분 이렇게 해줍니다. 다 됐어. 닿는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3분만 해도 확실하게 케어가 되더라고요. 원래는 수분 톤업보다 탄력, 프로 탄력 모드를 더 좋아하는데 사선 위로 끌어올리듯이 사용해주니까 얼굴 붓기 케어도 되고 이 처진 얼굴살도 위로 싹 올라붙더라고요. 피부 전문가 아모레퍼시픽에서 뷰티 디바이스가 나왔는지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아모레 숨꿀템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토너팩과 뷰티 기기로 수분 충전까지 해줬으면 사실 앰플이나 에센스를 안 발라도 될 정도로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앰플만큼이나 촉촉한 로션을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자기 전에 수면팩 하듯이 듬뿍 발라주는데 이 로션은 이제 제 스킨케어 단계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템입니다. 작년부터 사계절 내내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가격이 저렴하진 않은데 하나 사면 생각보다 오래 써서 뭘 발라도 간지러운 피부에 요거 하나 발라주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각질이 들떠서 고민인 분들은 로션 단계 꼭 추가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크림으로 마무리해줄 건데 요새 저랑 엄마가 너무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안에 비타캡슐이 콕콕 박혀있는데 brightening 효과가 있고 크림으로 수분을 딱 가둬줘서 스킨케어 마무리 단계에 꼭 사용해주고 있어요. 요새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해서 비타 앰플이나 세럼은 바르지 않고 이 크림만 발라주는데 요것만 발라도 피부 안색이 투명하게 맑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확실히 미백 효과를 봐서 요새 목에도 틈틈이 발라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스킨케어 하면서 설명을 장황하게 한다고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진짜 입 닫고 스킨케어만 하면 5분 이내로 할 수 있어요. 이 방법으로 스킨케어 며칠 동안 해주니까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맨질맨질해져 있더라고요. 세수할 때마다 놀랍니다. 지금 요 피부 광 보이시죠? 환절기 때부터 피부 관리를 빡세게 하면 겨울철까지 무난히 갈 수 있습니다.